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일일 삼백육십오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시편 팔십삼 편에서 팔십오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삼 편은 하나님의 백성이 자기들을 파멸시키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이방 원수들의 위협 아래서 맞춰진 공동체 탄원시로 하나님의 백성을 둘러싼 수많은 적들이 하나님의 개입으로 멸망하기를 간구하는 시입니다. 특별히 팔십삼 편의 시인은 아시리아와 더불어 대적들의 이름을 무려 열 개나 언급한다는 것에서 이스라엘의 특별한 역사적 시기를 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에 대한 기도, 적의 음모와 적의 강성함, 이스라엘 역사 속에 나타난 구원, 하나님의 개입을 원하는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은 예루살렘을 향해 순례길에 오른 시인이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노래한 시인데 시편에 수록된 성전 예찬가 중에 최고의 걸작으로 꼽힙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전에 대한 사모함을 노래하며 하나님이 계신 성전으로 나아가는 것이 사람이 하나님으로 인해 취할 수 있는 최고의 복이라고 합니다. 이 시가 기록된 시대는 확실하지 않으나 주의 뜰이 언급된 것으로 볼 때 포로 이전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집에 대한 열망과 순례자들에 대한 축복, 왕이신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기원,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여 얻는 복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에 있을 새 예루살렘과 하나님과의 영속적인 연합에 대한 기대가 드러나 있습니다. 시편 팔십오 편은 고라자손이 보존해온 시로 바빌론에 끌려간 유다 포로들의 일 차 귀환 때 쓰여진 것입니다. 바빌론 포로에서 유다로 돌아온 시인은 황폐해진 유다의 현장을 목격하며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베푸신 은혜를 근거로 현재의 고난을 해결해 주시기를 부탁하며 노래합니다. 동시에 시인은 영적으로 황폐해진 이스라엘의 현실을 통감하지만 온전한 이스라엘의 회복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과거에 행하신 은혜, 회복에 대한 애가와 기도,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기대, 그리고 미래의 온전한 구원에 대한 희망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인의 관심은 땅과 백성에게 집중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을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 사실을 기억하며 이제 그 땅에서 누릴 축복을 기대하고 그것을 노래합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뜰에서의 한날이 첫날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사악함의 장막들에 거하는 것보다 차라리 내 하나님 집 문지기가 되겠사오니. 시편 팔십사 편은 고라 자손이 쓴 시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에 고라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는 레위의 증손자로 모세와는 사촌지간이었습니다. 고핫의 후손 가운데 아론과 그 자녀들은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고라와 그 자녀들은 성막에서 봉사했습니다. 고라는 자기들은 천한 일을 하는데 모세와 아론은 지도자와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데 불만을 품고 나단과 아비람, 온을 비롯하여 이백오십 명을 모아 선동하였습니다. 모세는 고라에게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서 구별하여서 주님의 성막에서 일을 하게 하며 회중들 앞에 세워주셨는데 그 일을 하찮게 생각하는 것이냐 라고 책망했고, 하나님께서는 땅이 갈라지게 하여 주동자들을 죽게 했고 나머지 동조자들도 불로 심판하셨습니다. 고라의 후손들은 고라의 반역에 동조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았지만 그들의 눈으로 지켜본 그날의 비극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택하여 하나님의 성막에서 일하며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 큰 은혜라고 생각하며 고라와 달리 맡겨진 일을 귀하게 여기고 성실하게 섬겼습니다. 그들은 주의 성막들에서 지내는 하루가 다른 곳에서 지내는 첫날보다 낫고 악인의 장막에서 살기보다 하나님의 성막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복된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고라는 하나님의 성막에서 섬기는 것이 은혜라는 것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자신이 하는 일을 허드렛 일로 여기며 제사장직까지 욕심을 냈지만 고라의 후손들은 그것이 은혜임을 알았기에 주의 성막에서 섬길 수 있다는 것과 성막에서 문지기로 섬기는 것조차도 축복이며 기쁨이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영원히 멸망할 죄인이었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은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크고 위대한 축복이며 은혜입니다. 구원받은 것도 은혜인데 이방인인 우리가 영광스러운 주님의 교회에서 이런저런 일을 하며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은 더할 수 없는 가문의 영광이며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특권입니다. 성막에서 섬기는 일은 제사장의 일이나 물 깃는 일, 문지기의 일 어느 하나라도 작은 일이 없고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주님의 교회에서 섬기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 교사, 집사, 찬양대원, 반주자, 주방봉사, 청소하는 일까지 어느 하나라도 결코 적은 일이 아니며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구원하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셔서 주님의 교회에서 이런저런 일을 하며 섬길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충성을 다하고 기쁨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월 이십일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